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씨쪽파를 수확하러 나왔습니다. 하우스 같은 경우는요, 노지보다는 대략 한 달 정도는 수확을 일찍 해서요, 씨쪽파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노지 같은 경우는 이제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고요, 슬슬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쪽파가 파릇파릇한 것이 바닥으로 싹 쓰러지기 시작하면요, 날 좀 이제 수확해줘 하고 이렇게 수확 시기를 알려주는 거고요. 그렇게 쓰러진 쪽파가 노릿노릿해지게 되면 이제 수확을 하고요. 자, 쪽파를 또 씨쪽파로 수확하는 시기도요, 이왕이면 맑은 날 수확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잎사귀가 너무 노랗게 어, 고사됐을 때 수확하는 것보다 적정하게 노리끼리 할 때 수확하는 게 그 씨쪽파로 활용할 수 있는 저장성이 또 좋아지니까요. 이것 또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노지 같은 경우는요, 오월 말에서 유월 초쯤 수확 시기이고요. 자, 이렇게 수확을 했다면 요거를요, 한나절 정도 이제 바닥에 널어 놓고요, 말려줍니다. 그 다음, 자, 요거를 잘라서요, 이제 요 보관을 하셔야 되는데, 보관하실 때는요, 이렇게 잘라놓은 쪽파를 이제 양파망 자루에 넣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그늘진 곳에 보관을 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면 요게 이제 휴먼 기간을 거치고 나서 가을에 이제 김장거리 쪽파로 심을 수 있는 씨쪽파가 되는데요. 여름에 쪽파를 또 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름 쪽파를 심어 보시면요, 너무 좋은 게 여름 쪽파가요, 금값이잖아요. 그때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쪽파는요, 휴먼 기간이라는 게 필요해요. 휴먼 기간이란 이 쪽파가 코 잠을 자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코 잠을 자고 깨어나야지만 이 씨쪽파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씨쪽파를 수확하고 요걸 또 바로 심어버리면 휴먼 기간이 짧기 때문에 여름 쪽파로 활용을 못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름 쪽파를 심으시려면 인위적으로 요거를 휴먼 기간을 좀 짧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방법은요, 똑같이 요거를 반나절 말리는 것까지는 똑같고요. 요거를 자르고 나서 양파망에 자루에 넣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그 다음 어디에 보관을 하냐, 요게 온도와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온도는요, 삼십 도 내외의 온도에서요, 이십 일 정도 지속되는 온도가 될 때 휴먼 기간이 일찍 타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아두고요, 하우스 안이 온도가 좀 높잖아요. 하우스 안에 햇빛이 드는 곳에 어, 걸어두고 보관을 하게 되면 어, 휴먼 기간이 일찍 깨어나서요, 여름 쪽파로 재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름 쪽파는 칠월에서 팔월경에 심으시면 되고요. 가을 쪽파보다 재배 기간이 더 짧습니다. 여름 쪽파 같은 경우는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 정도면요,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가을 쪽파 같은 경우는 팔월 달에 심어서 보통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키운 다음에 이제 쪽파를 먹게 되는데요. 추석 기간에 맞춰서 이제 수확을 해서 드실 거면 대략 삼, 사십 일 전에 이제 심으시면 딱 맞게 그 농작물이 특히 쪽파값이 금값일 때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그 날짜 한번 따져보셔서 여름 쪽파 수확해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또 하나, 쪽파가요, 꼭 가을에만 심을 게 아니라, 자, 쪽파를 먹고 나서 뿌랭이를 그냥 버리게 되는데 이것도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 대신 이제 뿌랭이 바짝 자르지 말고요. 조금 여유 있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뿌랭이에서 조금 여유 있게 잘라준 뿌랭이를 요거를요, 화분이나 아니면 뭐 밭자락 끝장에 그냥 심어두세요. 그러면 요것 또한 쪽파가 돼서요, 요것 또한 수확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요, 요것도 이렇게 심어놓은 게 옆에 지금 쪽파가 자라나서 요것 또한 수확해서 먹었거든요. 이렇게 쪽파로요, 뿌랭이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 쪽파값이 금값일 때 여름 쪽파를 또 재배하셔서 수확해 먹는 재미도 솔솔하니까 이렇게 쪽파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올해는 제가, 어, 쪽파를 작년에도 저도 하우스의 것들 이제 재배해가지고 정말 이 종, 종자로 쓸 이 씨쪽파가 정말 컸거든요. 근데 올해는 조금 작년보다 씨알이 작습니다. 그걸 이유를 분석을 해보니 작년보다요, 올해는요, 쪽파의 꽃대가 유난히 더 많이 올라왔습니다. 쪽파에 꽃대가 많이 올라오게 되면요, 이게 무조건 다 올라오진 않거든요. 올라오는 놈, 안 올라오는 놈, 안 올라오는 놈이 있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오게 되면 이 양분이 아무래도 요, 요로 힘을, 힘을 이쪽으로 더 뺏겨가지고 작년에 비해서 조금 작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들깨가족 여러분, 이렇게, 어, 노지든 하우스든 시, 씨쪽파로 활용하실 수 있는 쪽파 적절한 시기에 수확 잘 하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쪽파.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김장거리 쪽파 설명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쪽파는요, 너무 일찍 심어도요, 쌩쌩한 쪽파를 수확하실 수가 없습니다. 김장거리용이 아닌 조금 일찍 서둘러서 수확해서 드실 용이면 뭐 날짜는 팔월 초부터도요 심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런데요, 김장거리용으로 수확을 할 때쯤 심으려고 너무 일찍 서두르시면요, 오히려 쪽파가 쌩쌩한 쪽파를 수확할 수 없게 되거든요. 조금 더 일찍 수확해서 드시는 쪽파는요, 팔월 초부터 어, 팔월 중순까지 이제 심으실 수가 있는데요. 그 쪽파는 추석 무렵쯤 먹는 쪽파를 수확하시기 위한 심는 시기고요. 그러면 가장 좋은 김장거리 쪽파를 심는 시기는요, 보통 팔월 말에서 구월 중순까지가 이제 쪽파를 심는 시기인데요. 그 날짜도요, 대략 쪽파의 재배 기간이 일찍 심는 쪽파는요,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여도 쪽파를 수확해서 먹을 수 있고요. 김장 쪽파의 재배 기간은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걸립니다. 가장 좋은 쪽파의 자람 상태는 저는 보통 오십 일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김장을 언제 하는지 날짜를 따져보시고 그 날짜에 맞춰서 심는 게요, 가장 좋습니다. 저는 이 쪽파 같은 경우는 칠월 이십일 날 심은 쪽파인데요. 추석 때쯤 이제 먹으려고 좀 일찍 휴면 타파를 시켜놔서 심은 쪽파인데요. 추석에 먹으려 보니까 조금 요것도 제가 심는 시기가 빨랐습니다. 그래서 추석 때쯤 먹는 여름 쪽파를 심으실 때는요, 팔월 초쯤이나 팔월 중순쯤에 심어도 충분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여름 쪽파는 확실히 재배 기간이 짧아서 삼십 일에서 사십 일만도 수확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요, 딱 사십 일 정도 됐는데요. 사십 일이 이제 막 지나고 나니까 잎이 살짝 시들시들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쪽파 같은 경우는요, 그 최상의 상태의 자람 상태가 지나고 나면요, 그 다음 뿌리 종구에다가 이제 영양분을 싣게 돼요. 나중에 얘가 씨쪽파로 만들기 위해서 잎의, 잎의 성장은 멈추고 시들어서 죽게 되고 이제 씨쪽파의 종구에다가 영양분을 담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날짜를 따져서 쪽파를 심는 게 좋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여름 쪽파 심는 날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여름 쪽파를 심으러 나왔습니다. 보통 쪽파 같은 경우는 가을에 김장거리로 심을 경우가 많은데요. 저처럼 이렇게 칠월이나 팔월에 어, 여름 쪽파를 심게 되면요, 쪽파값이 아주 금값일 때 추석 무렵 중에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고요. 여름 쪽파는 기온이 높다 보니까요, 재배기간이 조금 더 짧습니다. 그래서 삼십 일에서 사십 일만 돼도요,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고요. 대신 가을 쪽파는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이제 시간이 걸립니다. 자, 여름 쪽파를 심기 위해서 요, 요 놈을 휴면 기간을 좀 일찍 깨어나게 해야 되는데요. 자, 휴면 기간이라는요, 얘가, 어, 잠을 꼭 자는 시간이에요. 휴면 기간을 거치고 나서 이 쪽파의 싹이 자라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오월경에 수확한 씨쪽파를 여름 쪽파로 활용하기 위해서요, 그 휴면 기간을 조금 더 일찍 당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방법은 보통 이렇게 양파망 자루에 걸어두고 아니면 뭐 줄기채 엮어서 그늘진 곳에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러게 되면 가을에 이제 어, 심을 수 있는 씨쪽파가 되는데요. 자, 여름 쪽파로 활용하실 씨쪽파는 요 놈을 그대로 어, 걸어는 두되 대신 기온이 높은 하우스 같은 안에 햇빛이 비치는 어, 차광막이 없는 곳에 햇빛에 의해 걸어두면요, 휴면 기간을 일찍 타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쪽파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씨쪽파를 만들 수 있는 휴면 기간을 조금 더 타파할 수 있는 그 온도는요, 삼십 도 온도가 이십 일 지속될 때 휴면 기간이 일찍 깨어난다고 합니다. 햇빛 있는 곳에 걸어두지 않은 쪽파도요, 여름에 기온이 높다 보니까요, 대신 땅속에 심었을 때 휴면 기간이 좀 길어지긴 하지만요, 그래도 자라날 수가 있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그런 쪽파더라도 한번 여름 쪽파로 어, 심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요, 작년에는 칠월 삼일 날 여름 쪽파를 심었습니다. 그놈을요 어느 정도 수확해서 먹고요, 또 그놈을 내비뒀어요. 그랬더니 그놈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을에 다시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어느 정도 한두 차례 또 수확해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놈이 또 죽고 월동이 됐습니다. 두 번 살아났죠. 그래서 봄에 또 요놈이 잘 자라나서 이제 어, 호기심 많은 들깨 아줌마가 요놈을 일부러 요번엔 수확하지 않고 어, 오월에 또 씨쪽파로 수확해야 되는데 그냥 마냥마냥 냅뒀습니다. 그랬더니요 다시 또 자라났습니다. 그 쪽파 한번 보러 가실게요. 바로 이 쪽파입니다. 이 쪽파는 작년 칠월 삼일 일 년이 넘었습니다. 일 년 넘은 쪽파가 벌써 세 번 죽고 세 번 살았습니다. 야, 생명력 끈질기지요. 제가 두 번 죽고 나서 월동되고 나서는요 그냥 내버려 두고 싶더라고요. 얘가 도대체 안 뽑으면 언제까지 살 수 있나. 대신 이 안에 씨, 씨들이 분할이 돼가지고 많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 상태에서 어, 얘를 그냥 마냥 냅뒀더니 분열된 상태에서 씨쪽파가 엄청 많은 상태에서 어, 쪽파가 자라기 때문에 어, 세력은 약해요. 이렇게 야리야리한 쪽파로 올라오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마냥마냥 씨쪽파를 수확하지 않아도요, 이렇게 계속 어, 쪽파가 자라날 수 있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고요. 정말 신기합니다. 만약에 청고병이든 시들음병으로 어, 그곳에 이제 만약에 토마토나 가지나 꼬치가 죽었어요. 그러면 그곳에 이 파를, 쪽파를 심으셔도 좋습니다. 오히려 이런 파 종류의 것들을 어, 심게 되면 어, 응애 발생도 억제가 되고요. 이 파에서 나오는 미생물균이 그 땅속의 미생물균이 좋은 균으로 공생을 하게 돼서 사이 짓기를 하게 되면 오히려 좋다고 하니까요. 저처럼 이렇게 작물이 죽은 곳에 어, 쪽파를 심어서 활용해 보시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아, 쪽파를 심기 전 이제 밭 만들기를 하실 때는요, 배추 무밭을 만들 때 함께 쪽파밭도 만드시면 되거든요. 저는 요거랑은 이제 뭐 무도 심고 알타리도 심고 뭐 갓대 심고 이렇게 쪽파도 함께 심는 밭을 한꺼번에 항상 만들어 줍니다. 쪽파도요, 다비성 작물이라 퇴비와 비료의 양이 많이 필요한 작물이다 보니까 충분한 밭 만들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밭 만들기 영상은 제가 배추 영상 만들 때 담아놓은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밭 만들기를 해주시고요. 자, 오월경에 수확한 씨쪽파를 이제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하셔가지고 아마 보관을 하셨을 거예요. 좀 전에 제가 여름 쪽파, 추석용으로 먹을 여름 쪽파를 심을 경우는요, 휴먼타파, 잠을 코 자고 깨어나는 기간을 휴먼타파라고 하는데, 그 기간을 좀 짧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걸어두지 않고요, 이 상태를 햇빛에 어, 보관을 해두고 이제 걸어둔 상태에서 심으시면 조금 더 잠이 깨어나는 여름 쪽파를 심을 수가 있으니까 이것 또한 참고하시고요.
쪽파가 이제 심는 시기가 되면 싹이 막 보이기도 합니다. 쪽파를 심으실 때는 이제 손질을 좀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제 뿌리를 살짝 가위로 다듬어 주시고요. 그리고 일괄적으로 싹이 균등하게 한꺼번에 올라오기 위해서는요, 여기 보면 요것도 이렇게 싹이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싹이 올라왔든 안 올라왔든 좀 끝을 살짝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셔서 심어주시면 되는데요. 씨쪽파 종구를 사용하실 땐 오 그램짜리 최소한 조금 아무튼 큰 놈을 어, 심는 게 더 어, 튼실한 쪽파의 분얼이 더 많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런 쪽파가 없다 그러면 이 씨 쪽파를요, 한 개만 띄서 심지 말고요. 저는 보통 한 개, 두 개라고 그동안은 말씀을 드렸는데 두 개, 세 개도 같이 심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튼실하지 못하다 그러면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한꺼번에 어, 한 구멍에 심으시면 되시고요. 씨쪽파도 이게 고자리파리든 이게 병충해가 있을 수 있, 있어요. 그래서 밭 만들기 만드실 때 토양살충제를 넣어 주셨더라도요, 이 씨쪽파를 할 종구를요, 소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년 어떤 방법으로 소독을 하냐면요, 목초액으로 이제 소독을 하고 있는데요. 목초액은요, 시중에서 되게 저렴한 가격에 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일 점 이 리터, 일 점 팔 리터 요 정도 뭐 이삼천 원이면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요, 물과 함께 희석을 해서 침지를 시키는데요. 침지를 시키는 용량은요, 이백 배 희석이어서 페트병 뚜껑에 두 어, 두 번 정도 넣고 물을 이 리터 넣어줘서 얘를 한 시간 정도 침지를 시켜 놓고요. 좀 서늘한 곳에 피를 빼서 말린 다음 그 다음에 소독을 해서 심으시면 조금 더 병충해 강한 쪽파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 이 방법을 한번 시도 소독을 한번 하셔서 심어 보시고요. 심는 간격은 뭐 내가 중간중간 솎아서 먹을 거다 그러면 좀 간격을 좁게 심으셔도 되고요. 뭐 줄파종으로 심으셔도 되고 전파종으로 해서 심으시, 심으셔도 됩니다. 솎는 게 번거로워서 전파종으로 이제 심게 되는데요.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뭐 대략 간격으로 구멍을 뚫고요. 자, 요거는 큰 거라서 제가 하나만 집어넣고요. 이왕이면 뿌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심어주고요. 꼭 미리 뿌리가 아래쪽이 아니더라도요, 아무튼 싹은 잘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비닐 멀칭을 하셨으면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요. 자, 비닐 멀칭을 하셨더라도 이렇게 줄파종으로 또 심으실 수가 있어요. 비닐을 이렇게 중간중간 좀 길게 잘라주고요. 이 사이에 어, 쪽파를 이렇게 드문드문 간격 맞춰가지고요, 중간에 꽂아주시면서 심는 줄파종 방법도 있고요. 자, 심는 방법은 줄파종이든 전파종이든 편한 방법으로 심으시면 되고, 심는 깊이는요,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의 깊이로 심으시면 되고, 흙을 살짝 덮어준 다음 자, 수분을 조금 더 머금게 하기 위해서는요, 여기에 톡톡톡 흙을 좀 손으로 다져주시게 되면요, 이 속에 안에 있는 수분이 조금 더 바깥으로 노출이 되지 않아서 수분을 조금은 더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쪽파를 심고 자, 키우시다 보면 자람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을 경우는요, 심고 나서 이십 일 정도 후에 웃거름을 한 차례 주시면 되는데요. 쪽파는요, 웃거름은 필수가 아닙니다. 선택이니까 자람 상태를 보시고 뿌려주시면 되세요. 왔어요, 왔어요. 쪽파밭 관리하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 쪽파를 심은 밭에요, 관리하러 나왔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쪽파를요, 세 차례에 걸쳐서 심었습니다. 영상을 담기 위해서 첫 번째는 구월 삼일경에 제가, 제가 두 고랑인가요? 살짝 심으면서 영상을 담았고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쪽파가 지금 막 이십일 일 차가 된 쪽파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심은 두 번째 쪽파는요, 구월 십일일 날 심은 쪽파로 한 십삼 일 정도 됐고요. 마지막 심은 쪽파는 사 일 전 구월 십구일 날 이제 세 차례에 걸쳐서 쪽파를 심었습니다. 김장거리 용으로 이제 수확해서 드실 쪽파는요, 쪽파가 잎 끝까지 아주 파릇파릇하게 아주 상품성 좋게 때맞춰 수확하는 시기는요, 오십 일 전후 정도에 수확하셨을 때 가장 알맞는 굵기와 이파리가 끝까지 파릇파릇할 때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월 십일일 날 날짜를 따져봐서 심은 거고요. 뭐 일찍 드실 거면 사실 쪽파는요, 팔월부터도 심는 게 가능한데요. 너무 일찍 심게 되거나 그런 경우는요, 잎끝에 노랗게 되는 설피 결피 증세나 양분 부족으로 그런 생리장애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여러 차례 나눠서 심게 되면 김장거리 할 때 한 차례 수확을 하고 또 나머지 좀 뒤늦게 심은 거는요, 월동이 되고 나서 그 다음 이듬해 또 파릇파릇하게 수확을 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 심는 거 한번 해보시고요. 이제 이십 일이 막 지난 요 쪽파 상태라면요, 생리장애가 생겼는지, 생리장애라는 거는 양분이나 수분의 부족으로 해서 나타난 생리장애든 아니면 병충해가 생겼는지 요런 거를 확인하셔서 우-, 웃거름이든 살균제든 요런 거를 한번 방지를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요 쪽파는 이십일 일이 된 쪽파인데요. 이제 길이로 봤을 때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자람 상태를 보고요. 그리고 십삼 일 정도 된 쪽파는요, 뭐 커야 한 이십 센티미터 전후 정도의 크기로 자랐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막 사 일 된 거는 이제 막 싹이 보이기 시작한 상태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이십 일이 됐을 때 이 쪽파를 보면 잎의 끝에, 쪽파의 끝의 상태를 한번 보셔야 돼요. 양분이 부족해서 밑거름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거나 그리고 뭐 수분이 부족하거나 이럴 때는요, 쪽파의 잎끝이 말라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쌩쌩한데 요 하나 보면요, 잎끝이 이렇게 노랗게 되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이 퇴비랑 석회고토나 이런 비료를 넣었어도요, 부분적인 여기는 잘 들어갔어도 여기 밭 고랑의 끝에는 뭔가의 비료 성분이나 이런 게 좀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다른 상태는 다 좋아도 이렇게 하나 정도 이렇게 부족하게 되면 양분 부족으로 생리장애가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양분의 부족으로 조금 나타난 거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이렇게 노란 게 조금 보여서 이 정도는 이제 따로 일 차 웃거름을 안 해주셔도 돼요. 근데 이십 일 넘은 이제 쪽파가 전반적으로 다 잎끝이 노랗게 되어 있고 어, 작황 상태가 좋지 않다. 그러면 이 시기에 웃거름을 주셔야 합니다. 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에요. 여기는 바로 이웃 농가 밭인데요. 지금 보면 이렇게 자람 상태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도 이렇게 양분이 부족하게 되면 이렇게 잎이 마르는 증세가 벌써부터 나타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상태의 쪽파들이 보인다. 그러면 꼭 일 차 웃거름을 주셔서 부족한 양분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칼슘과 함께요. 줄파종을 하셨으면 이건 줄파종을 한 거거든요. 이 고랑 사이에 이렇게 찢어가지고 웃거름을 주시면 되고요. 전파종을 하신 경우는 이제 쪽파, 쪽파 사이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한 움큼 웃거름을 주시면 되는데요. 웃거름을 주실 때 뭐 엔케이가 있고 복합비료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거나 주셔도 되지만요, 이왕이면 엔케이나 복합비료에는 칼슘 성분이 들어있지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칼슘을 함께 섞어가지고 칼슘이 단독으로 들어있는 비료가 있다면 복합비료에 섞어서 아니면 엔케이에 섞어서 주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 비료 같은 경우는 이제 엔케이 비료에 칼슘까지 섞여 있는 비료가 있거든요. 한꺼번에 섞여져 있는 비료를 껴주시는 게 조금 더 이제 관리하시기가 쉽고요. 아니면 엔케이나 복합 비료를 주시고 나서 칼슘 영양제가 따로 있다면 칼슘 영양제를 엽면 시비로 또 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쪽파 같은 경우는 얘가 매끈매끈하잖아요. 그래서 어, 칼슘을 뿌려줄 때 얘가 여기에 잘 이렇게 묻어나진 않거든요. 엽면 시비로 하실 땐. 그럴 때는 그 엽면 시비로 주실 때는 전착제와 함께 섞어가지고 칼슘을 한번 웃거름으로 뿌려주시는 방법도 있으세요. 자, 여기에 웃거름을 주시고 나서는요, 비 소식이 없거나 어, 흙속이 많이 건조해 있을 땐 꼭 물을 뿌려 주셔야 합니다. 이 웃거름을 주셨다고 해서 뭐 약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건 아니거든요.
이 비료는요, 물을, 물과 함께 만나야지 비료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웃거름을 주시고 나서는요, 물까지 한꺼번에 충분히 주셔야지 비료 효과를 더욱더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칼슘 같은 경우는요, 물이 부족하게 되면 칼슘이 이동이 되지 않아서요, 또 충분한 웃거름을 넣어줘도 물을 넣어주지 않으면요, 칼슘 결핍 증세가 나타나니까요, 수분 관리도 최소한 오 일에서 칠 일의 간격에 한 번씩 땅이 건조하다 그러면 수분 관리를 해주시면서 쪽파를 키우셔야 되고요. 쪽파에 흔히 나타나는 병충해 중에 그 균피인 노균병, 그리고 잎마름병, 검은무늬병 등이 있는데요. 보면 노균병들이 많이 나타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증세가 지금 나타나지 않는데 이 노, 노균병 같은 경우는요, 요즘같이 밤낮에 기온이 심할 때 환절기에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병든 부위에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쪽파를 확인을 하셔가지고 그런 병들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병충해 균 피해가 있다면 농약제에 가서 방제되는 약을 등록된 걸 사셔가지고요, 꼭 방제를 해주셔야 합니다.